오늘 우리 창세기 30장 우리 25절에서 43절의 말씀, 택하신 이에게 부으시는 하나님의 복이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야곱이 이제 어머니와 협력해서 아버지와 형 에서를 속이고 고향을 떠난 지 오랜 시간이 흘렀습니다. 이제 야곱은 이제 오랜 세월 나그네 생활을 <clears throat> 정리하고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결심합니다. 그러나 이제 야곱 덕분에 재산이 크게 늘어나게 된 라반은 야곱을 복덩어리로 보는 겁니다. 야, 야곱 때문에 내가 큰 복을 받았다. 그러니까 이 야곱을 쉽게 보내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복을 운반하는 통로라고 생각했습니다. 참 야곱을 귀하게 본 것이죠. 야곱을 붙잡아두기 위해 야곱을 품삯을 두고 야곱과 협상을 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은 라반에게 자신이 원하는 품삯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또 야곱에게 어떻게 축복을 주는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라반은 야곱이 원하는 어떤 조건이든 이제 받아들이겠다고 대답하죠. 그리고 나서 야곱이 이제 품삯을 요구했던 가축들, 얼룩무늬가 있는 것, 점 있는 것, 뭐 아롱진 것, 검은 것 다 가려냅니다. 그러니까 하얀 거는 다 라반의 것이고 그렇지 않은 거는 뭐예요? 다 야곱의 것이 돼. 그것을 자기 아들들에게 맡기고 이제 야곱과 한 3일 길을 이제 섞이지 않게 멀리 떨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남아있는 이제 라반의 양떼를 치게 된 야곱은 이제 자신이 받을 그 가축들이 이제 많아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특이한 행동을 취합니다. 이게 어떤 뭐 과학적 근거가 있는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껍질을 벗긴 나뭇가지를 양떼가 물을 마시는 물구 위에 세워놓고 얼룩얼룩한 것, 점이 아롱진 새끼가 많이 태어나게 만들려는 행동. 그러니까 나름대로 <clears throat> 어떤 뭐 이 가축을 키우면서 나름대로 어떤 비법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일부러 점 있는 것, 얼룩한 것, 아롱진 것을 많이 태어나게 하려고 어떠한 이제 무슨 나름대로 꾀를 쓴 겁니다. 하나님은 참 그런 야곱에게 변함없이 복을 주시고 야곱이 매우 번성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25절, 26절 한번 같이 볼까요? 시작. 라헬이 요셉을 낳은 후에 야곱이 라반에게 말했습니다. 이제 저를 보내주십시오. 제가 제 집과 제 고향으로 돌아갔으면 제게 제 아내들과 자식들을 주십시오. 제가 그들을 위해 외삼촌을 섬겼습니다. 이제 저는 그만 떠나야겠습니다. 외삼촌은 제가 외삼촌을 위해서 얼마나 일했는지 아십니다. 고향으로 돌아가겠다. 그 라반의 말에 이때 이제 라헬이 딱 보니까요, 이 25절 앞에 초반부가 뭐죠? 라헬이 요셉을 낳은 후, 한참 시간이 걸려서 좀 오랜 시간에 이 요셉을 낳기까지, 제가 볼 때는요, 이미 지금 고향을 떠난 지 얼마나 오래됐겠어요. 요셉을 낳고 왜 이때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했을까? 야곱이 형 에서의 위협을 피해서 하란으로 떠날 때 리브가는 뭐라 그랬냐면은 몇 날 동안 피신해 있으라 그랬어요. 몇 날 동안. 그러니까 며칠만 거기 있어. 하란으로 가는 도중에 베델에서 꿈에 나타나신 하나님은 내가 너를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죠. 라헬이 그의 아들 요셉을 딱 낳고 이제 그 기억이 아마 떠올랐을 수도 있습니다. 요셉을 낳았을 때 야곱의 심경에 큰 변화가 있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왜? 요셉을 낳은 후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요셉을 야곱이 노년에 얻은 아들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노년에 얻은 그 아들 요셉을 다른 아들보다 어떻게 했죠? 더 사랑해요. 야곱은 두 아내와 함께 고향으로 가고자 라반에게 요구합니다. 내가 외삼촌에게 한 일은 외삼촌이 다 아십니다. 야곱이 정당하게 일해서 두 아내로 큰 이제 라반이 복을 받았잖아요. 그런데 야곱이 이제 라반이 어떻게 합니까? 27절 28절 시작. 라반이 야곱에게 말했습니다. 내게 호의를 베풀어 제발 여기에 머물러 있어. 여호와께서 너 때문에 내게 복을 주셔서 내가 부유하게 된 것을 알았다. 라반이 또 말했습니다. 내가 받고자 하는 품삯을 말하면 내가 주겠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라반은 고향으로 돌아가겠다는 야곱에게 그대로 있어라, 가지 말라는 거예요. 왜 이렇게 요구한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너 때문에, 야곱 때문에 내게 복을 주셨다라는 것을 알았다. 라반은 야곱으로 인해서 어떤 복을 받았습니까? 야곱이 라반의 집에 왔을 때는 라반에게 딸밖에 없었어요. 뭐 가축 얼마 있지도 않았어요. 라반의 딸들이 양을 돌보고 있었습니다. 소유가 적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야곱으로 인해서 이 라반의 집에 뭐를 주셨어요? 복을 주셨어요. 그래서 라반은 야곱이 온 이후로 그 자기의 집안에 큰 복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다는 걸 알게 되죠. 그래서 이 야곱은 근데 문제는 이때까지 어떤 품삯이 별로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라반은 야곱에게 품삯을 주겠다 그랬죠. 근데 그때는 뭐라 했어요? 라헬을 사랑하니까 나는 7년 동안 그냥 무보수로 일하겠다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또 레아를 만나가지고 다시 또 라헬을 얻으려면 또 어떻게 해야 돼요? 7년을 또 아무것도 없이 일해야 돼요. 여러분, 얼마나 야곱은 그냥 무보수로 열심히 일했어요.
그런데 이제 네가 받고자 하는 품삯을 말해라. 그동안 일한 게 있으니까. 그래서 29절 30절 볼까요? 시작. 야곱이 라반에게 말했습니다. 제가 외삼촌을 위해 어떻게 일했는지, 외삼촌의 가축들을 제가 어떻게 돌아보, 외삼촌은 아실 것입니다. 제가 오기 전에 외삼촌께서 가진 것이 조금밖에 없었는데 저 때문에 여호와께서 외삼촌에게 복을 주셔서 크게 번창해. 하지만 저는 언제 제 가정을 챙기겠습니까? 제가 오기 전에는 외삼촌의 소유가 적었는데 이제는 큰 떼를 이뤄서 하나님께서 외삼촌에게 뭐를 주셨다고요? 여기서 이제 공통적으로 다 인정하는 것은 뭐냐? 하나님께서 너 때문에 부유하게 됐다. 하나님께서 외삼촌에게 복을 주셨다. 그러니까 라반이든 야곱이든 똑같이 인정하는 게 뭐예요? 복을 주시는 분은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다 라는 거예요. 참 여기서 놀라운 것이죠. 그래서 야곱은 참 라반의 그 가정에 너무나 충성스럽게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정말 어떻게 보면 외삼촌의 일이지만 내 일처럼 주인의식을 가지고 참 열심히 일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야곱이 이제 뭘 이제 달라 그럽니까? 31절 32절 시작. 라반이 말했습니다. 내가 무엇을 해주면 좋겠느냐? 야곱이 말했습니다. 다른 것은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다만 외삼촌께서 이것만 해주신다면 제가 계속 외삼촌의 양들을 치고 돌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외삼촌의 가축 사이로 돌아다니면서 얼룩이나 점 있는 검은 양 얼룩이나 점 있는 염소 다 골라낼 테니 그것을 제 품삯으로 주십시오. 라반은 이제 야곱으로 인해 복받은 사실을 부인할 수 없어요. 이것 때문에 어떤 논쟁이 없어요. 그대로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야곱이 말하죠. 이제 모든 것, 이제 염소 중에 점 있는 것 다 가려내겠다. 그래서 이 야곱의 방식이 참 독특합니다. 그러니까는 라반이 주는 것을 받기보다 여기서 좀 어떻게 보면은 야곱은 라반이 그냥 주는 것만 받아도 괜찮지 않습니까? 그런데 뭐라 그럽니까? 자기가 원하는 것을 이렇게 제시를 합니다. 그러니까 참 어떻게 보면 주도적인 인물이죠. 그래서 점 있는 거, 어떻게 보면은 그렇잖아요. 여러분, 깨끗한 거는 다 외삼촌 가져가고 <clears throat> 좀 뭔가 흠이 있거나 좀 뭔가 보기에 좀 그렇게 점 있고 뭐 시커멓고 뭐 이런 것들은 다 자기가 가져가겠다. 어떻게 보면은 이 나름대로 야곱은 머리를 쓴 겁니다. 그리고 선택을, 최종적인 선택은 라반이 하도록 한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이제 깨달을 수 있는 것은, 그러면 뭐 이런 방법을 쓰는 것이 뭐 과연 좋은 것이냐 안 좋은 것이냐, 이걸 논쟁하기 전에 야곱에게는 확신이 있었어요. 이것은 아브라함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아브라함이 조카 롯에게 네가 어디든지 가라 그러잖아요. 네가 가고 싶은 대로 가라.
그 말은 어떤 의미냐면은 어디를 가서 복을 받는 게 아닌 거예요. 어느 지역을 택한다고 그게 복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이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 그것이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뭐 흰 양, 검은 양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핵심은 하나님이 보세요. 라반의 가정에 누구 때문에 복을 준 거예요? 야곱 때문에 잘 되게 한 것이. 그러면 반대로, 그러면 반대로 하면은 뭐 안 될까요? 그거랑 상관없다는 거예요. 야곱이 여기서 무슨 어떤 제시를 한 거는 그냥 좋은 거는 다 라반 가져갔어요. 저는 좀 부족한 건 내가 가져가겠습니다. 그런 태도라는 거죠. 그리고 그 뒤에 어차피 하나님이 축복을 하시면 뭐 흠이 있는 것이든 뭐 점이 있는 것이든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실 거다라는 거예요. 33절 읽어봅시다. 시작. 나중에 외삼촌께서 제게 품삯으로 주신 것들을 조사하시되 제가 얼마나 뭐요? 정직했는지 드러날 거예요. 얼룩이나 점이 없는 염소나 검지 않은 양이 있다면 다 뭐예요? 제가 보세요. 얼룩이나 점이 없는 염소, 검지 않은 거, 하얀 거, 깨끗한 거는 다 누구 거예요? 다 오히려 라반이 볼 때 여러분, 야, 쟤는 참 대단하다. 이런 담대함이 어디서 오는 것일까? 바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의 믿음이다라는 거예요. 나를 축복하시는 분은 누구예요? 하나님이다. 베델에서 꿈에 나타나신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그 마음을 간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다. 하나님이 어쨌든 그러한 마음을 주신 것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라반은 주저함 없이 야곱의 요구를 다 수용하고 얼룩무늬 있는 거, 점 있는 거, 아롱진 거 다 가려내죠. 여러분, 또 라반은 또 얼마나 또 머리를 썼는지 그 야곱의 가축들 또 라반의 가축들 사이에 큰 저기 아주 간격을 엄청나게 띄워놔요. 그래서 아주 자기 아들을 하여금 아주 철저하게 지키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뒤에 한번 34절 35절 줄 거야. 시작. 라반이 말했습니다. 네가 좋은 대로 말한 대로 하자. 라반은 얼룩이나 점 있는 수염소, 흰색 바탕 얼룩이나 점 있는 암염소, 검은 양들 모두 가려내고 누구한테 맡겼다고요? 자기 아들들에게 맡겼어요. 그리고 36절 라반은 야곱이 있는 데서 며칠요? 3일 정도 걸리는 거리를 두었어요. 야곱은 남아서 라반이 남겨놓은 양들을, 그러니까 섞이지 않게 하려고 3일 정도 걸리는 거리에다가 멀리 떼 놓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야곱은 굉장히, 라반은 나름대로 엄청나게 머리 쓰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37절, 39절이에요. 보시면 이제 제가 대충 보겠습니다. 꺾어다가 껍질을 벗겨서 흰 줄무늬를 만들고요. 또 그 가축대가 물 먹으러 올 때 그것을 보게 하고요. 또 39절 같이 볼까요? 시작. 그 나뭇가지 앞에서 새끼를 베면 가축대는 줄무늬나 얼룩무늬나 점이 있는 새끼를 낳았어. 그러니까 이 참 이게 어떤 지혜인지 모르겠는데 뭘 이렇게 보게 한 거예요. 줄무늬를 보게 하고, 예? 이 껍질을 벗겨서 줄무늬를 만들고 이것들을 보게 하면서 어떻게 해요? 새끼를 베면 뭐를 낳았다고요? 점이 있는 새끼를 낳았다. 이거를 뭐 야곱이 미리 알아낸 건가 의도적인 건가 알 수는 없는데 나름대로는 굉장히 머리를 썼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따로 40절 볼까요? 시작. 야곱은 새끼들을 따로 내어놓고 줄무늬가 있거나 검은 것들은 라반의 가축대와 어떻게 떼어놓았어요. 이렇게 야곱은 자기 가축대를 라반의 가축대와 섞이, 그러니까 나름대로 철저하게 섞이지 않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어떤 지혜를 가지고 그 자기 것들이 많아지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런데 이제 또 41절을 봅시다. 시작. 야곱은 튼튼한 가축들이 새끼를 그 나뭇가지들을 그 가축들이 보도록 개천의 물구유 속에 두고 그 앞에서 새끼를. 그러니까 이게 무슨 뭐 바라봄의 법칙도 아니고 보게 하는 거예요. 보게 하면서 새끼를 베게 하는 거예요. 또 튼튼한 가축들이. 그러니까 이 무엇을 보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 어떤 이 새끼를 베도록 했다. 참 그렇게 해서 42절 볼까요? 시작. 그러거나 약한 가축들이면 그 나뭇가지들 앞에 두지 않아도. 야, 요령을 쓴 거예요. 그리고 또 그렇게 해서 약한 것들은 또 어디 것? 라반의 것. 튼튼한 것들은 야곱의 것. 참, 이거 무슨. 그러니까는 이 새끼들을 따로 구분해 놓는 이 방식. 좋은 것들은 또 튼튼한 것들은 자기가 또 가져갈 수 있도록 또 이 어떤 나름대로 머리를 쓰는 거죠. 마지막 43절 볼까요? 시작. 이런 식으로 해서 야곱은 점점 더 번창하게 됐습니다. 많은 가축대뿐 아니라 남종들, 여종들, 낙타들과 나귀들을 많이 갖게 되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떤 방법이 됐든 그래도 하나님이 야곱을 복을 주셨다. 그 야곱이 점점 번창하게 됐다. 야곱이 소유한 짐승들, 야곱이 소유한 종들, 낙타 나귀들이 많아졌다. 번창하게 됐다. 하나님께서 놀라운 복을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택하신 이 야곱에게 또 이제 돌아가게 하는 것. 저는 이 앞에 첫 절에서 요셉을 낳은 후, 요셉을 낳은 후. 그 전까지는 라헬이 아기를 낳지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뭐 다른 뭐 자식들 뭐 10명을 낳아도 야곱의 눈에 들어오질 않았어. 쳐다도 안 봐. 그냥 뭐 잘 키우라고. 근데 라헬이 요셉을 딱 낳으니까 뭐 성경에 나와 있진 않은데 제 생각이에요. 야곱 마음에 이 요셉을 누구한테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응? <laughs> 부모님한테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제가. 왜냐면 이거 오라고 편지도 없었잖아요. 응? 그리고 또 뭐죠? 응? 근데 벌써 시간은 한 20년이 지났어. 지금 세월이 너무 많이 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요셉을 낳았으니까 어떻게 하고 싶은 거예요? 빨리 가고 싶. 이제 뭐 에서가 마음이 풀렸는지 안 풀렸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그거 몰라요. 그냥 이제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이제. 죽든지 사는지 하나님께 맡기고. 그런데 이제 또 가야 되는데 자기 재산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또 이거 새끼 낳고 이 세월이 가는데 또 시간이 어때요? 또 걸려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집에 가겠다고 얘기했다고 바로 간 게 아니고 이 자기 이 가축들 새끼 낳고 새끼 낳고 하는데 또 어때요? 시간이 걸려요. 그게 20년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쨌든 라반도 그렇고 야곱을 붙잡아 두려고 그 야곱 때문에 복을 받고 또 야곱은 또 나름대로 이제 돌아가려고 애를 쓰면서 하나님이 야곱을 통해서 복을 주시고 라반도 복 주시고 또 야곱 자신에게도 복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은혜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라반이 인정했어요. 너 때문에 내가 복을 받았다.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았다. 여러분, 요셉도 마찬가지죠. 요셉이 있는 곳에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형통하게 하신 줄 믿습니다. 축복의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환경을 탓하거나 환경을 불평할 필요 없어요. 내가 있는 그곳이 축복받은 곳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10월 한 달도 주님이 나와 함께하여 주시고 내가 있는 곳이 어디든 내가 있는 그곳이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곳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야곱 때문에 라반이 복을 받고 야곱 때문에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디를 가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큰 은혜 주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동성으로 기도하시다. 하나님, 우리 10월 한 달도 내가 주님과 동행하게 하옵소서. 주께서 복을 주시고 주께서 은혜 주시고 주께서 택하신 자들에게 은혜를 부어주시는 놀라운 약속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같이 주여 부르고 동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신